이게 적응하기 힘든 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 최고참이었다가 일단 제일 막내가 된 것도 처음엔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지금은 괜찮은데 그 많은 일단 관중들부터 있으니까 그때가 좀 적응이 항상 좀 새로운 것 같아요. 아, 힘이 나죠 당연히. 그 응원하시면 잘 들리진 않아도 너무 집중하면 힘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그때가 삼 점 차였으니까 저희가 엄청 유리하다고 조급할 필요 없다고 천천히 되고 흐름 한번 끊어줘도 되고 그냥 야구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다 잘 챙겨주시긴 하는데 진짜로 다 잘 챙겨주는데 희관 선배가 일단 야구에 대한 어쩔 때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고 그거 잘 알려주고 덕주 형이 항상 잘 좀 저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바깥에서 근데 선배들 다 잘 챙겨주시는 것 같습니다. 저 고등학교 때 타자 롤모델, 롤모델이었던 그 박석민 선배님, 저 맨날 야수했었을 때 방망이 잘 치고 야구로 그냥 진짜 잘한다 느껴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서 롤모델 했었습니다. 신인 중에도 이런 신인이 있다는 걸 꼭 전력을 다해서 보여주고 싶습니다. 그 저 작년에 기자 그 기사 한번 나가는데 그건 보실지 안 보실지 잘 모르겠습니다. 만나기 전에는 안 그랬고 그냥 그 국가대표 단톡방에 그 에스엔에스에 이길 거라고 막 그랬는데 진짜 이긴 것 같습니다. 백호가. 그렇게 어차피 친구니까 그냥 서로 냉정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그런 생각으로 던진 것 같습니다. 그냥 애들 안부 물어주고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다, 오늘 그냥 야, 거의 다 야구 얘기나 그러는 것 같아요. 아직 시간이 다 없어서 만나지 못해도 다 야구 얘기만 하는 것 같아요. 다, 당연히 지한입니다. 아, 지한이, 지한이랑 제일 친하게 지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아직 힘들어도 꼭 나중에 다 성공해서 다시 국가대표로 돼서 모이자. 화이팅!